당신이 소문으로 듣던 그 모험가로군요. 나는 민필리아예요. 새벽의 혈맹을 이끌고 있죠. 기다리고 있었어요. 이쪽으로 오세요. 나쁜 짓은 안 할 테니까 안심하고요. 궁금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겠지만 먼저 우리 새벽의 혈맹에 대해 설명하는 게 좋겠죠? 우리 새벽의 혈맹은 국가 간 장벽을 뛰어넘어 에오르제아 전 지역에서 활동하는 단체예요. 목적은 단 하나. 신들에게 사랑받은 땅, 이 에오르제아를 구원하는 것이죠. 이를 위해 에오르제아, 아니 세계 전체를 위협하는 야만신 문제를 해결하려 애쓰고 있어요. 새벽의 혈맹에는 당신처럼 신비로운 힘을 지닌 사람이 몇 명 있어요. 이 신비로운 힘은 몇 가지 종류로 나뉘는데 혹시 당신은 지금까지 이런 경험을 한 적 없나요? 의식에 잡음이 낀 듯한 느낌, 무언가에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들고 마치 신기루처럼 눈앞에 풍경이 펼쳐지는 거죠. 그게 바로 당신이 가진 능력, 정신의 벽을 뛰어넘어 상대를 볼 수 있게 해주는 초월하는 힘이에요. 초월하는 힘은 언어의 벽을 초월하고 마음의 벽을 초월하는 힘이죠. 그리고 신기루처럼 펼쳐지는 과거를 볼 수 있는 시간의 벽도 초월하는 힘이에요. 물론 과거를 볼 수 있을 뿐 과거의 사람과 대화하거나 이미 일어난 일을 바꾸는 일은 할 수 없어요. 다양한 능력 중에서도 이 초월하는 힘은 아주 특별해요. 당신은 그 중에서도 특히 강한 힘을 가졌죠. 다만 이 힘은 발동되는 것을 스스로 제어할 수 없다는 게 문제예요. 사실 나도 당신하고 똑같은 힘, 초월하는 힘을 지닌 능력자예요. 자, 본론으로 들어가죠. 우리 목적인 에오르제아 구원을 위해서는 야만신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해요. 그러려면 국가, 조직, 종족, 언어, 또 이념과 사상까지 온갖 벽을 초월하는 대책을 세워야 해요.
그래서 당신이 지닌 힘이 필요한 거예요. 당신이 우리 새벽의 혈맹을 도와주면 좋겠어요. 당신이 가진 초월하는 힘은 야만신을 상대할 비장의 무기가 될 거예요. 그건 야만신 문제 해결을 위해, 나아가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필요한 힘이에요. 당신이 에오르제아를 누비는 모험가로서 무엇을 원하며 무엇을 이루고 싶은지 나는 몰라요. 하지만 앞으로도 모험가로 살아가려면 에오르제아에 대해 좀 더 잘 알아야 하지 않겠어요? 그리고 그 에오르제아에는 야만신 문제가 있죠. 우리와 함께하며 야만신 문제를 쫓는 것이 에오르제아를 알기 위한 가장 빠른 길일 거예요.